네, 오늘의 매트릭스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요즘에 그 UFO 발표가 공식적으로 있었죠. 뭐 청문회도 했었죠, 미국에서. 제가 UFO 그 영상편 만든 다음에, 물론 그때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또 인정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UAP라고 Unidentified Aerial Phenomena, 그 말도 되게 잘 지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Flying Object가 아니고 그냥 실제로는 그냥 자연 이렇게 눈에 보이는 현상일 수도 있다. 왜냐하면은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Flying Object를 위주로 좀 얘기를 할 거고요. 다음 편 영상에서 그런 Aerial Phenomena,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공중의 어떤 현상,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건데요. 하여튼 오늘은 Flying Object에 좀 집중을 하겠습니다. 이런 기사가 2022년 1월 5일에 있었습니다. 에어 파워, 아메리카 이런 데서 나온 건데요. The world's first nuclear powered fighter jet could fly for 15 years without landing. 어마무시한 얘기죠. 15년 동안 착륙 안 하고 공중에 떠 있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게 이제 핵 잠수함이 아니고 핵 비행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도 상상을 초월하는 얘기죠. 그 얘기는 뭐냐면요. 그 지구 중력을 마음껏 회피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 핵 연료를 사용하여서 거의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게 그 록히드 마틴 아시잖아요. 미국의 그 전투기 만드는 유명한 그 군산 업체, 거기서 개발되고 있었다. 뭐 캐리어 자체는 B-52 그거를 쓰지만 15년 동안 날 수 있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행기의 이름은 TR-3B라는 것입니다. 2019년 10월에 미국이 바깥 세상, 그러니까 타 국가들이겠죠? 또는 자국민일 수도 있고요. 에게 announce를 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게 유령도 아니고 alien UFO도 아니고 이러한 것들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마치 뭐 무중력 상태를 유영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드디어 베일이 가려졌는데 바로 TR-3B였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가 생각하는 UFO가 사실은 미국 비행체였다는 거고요. 그때 제가 UFO 편 영상편에서 말씀드린 네이비, 그러니까 이제 해군이죠. 해군에서는 저게 뭔지 모르겠다. 일반 비행사는 모를 수 있어요. 일반 비행사가 뭐 이런 기술이 있는 거 다 알 수 없거든요. 그리고 또 national security 뭐 무슨 수장이 나와가지고 나는 모르겠고 우리의 기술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아마 그런 극비리에 개발된 거기 때문에 그런 사람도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록히드 마틴 사에서 극비리에 개발이 되어 왔는데 2019년에 공개를 한 거예요. 라나님이라는 그 아시죠? 그 유튜버. 예. 그분도 이거 얘기했어요. TR-3B. 그래서 제가 찾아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쭉 읽어보시면은 나오는데, 이제 뭐 제가 다 읽기에는 좀 시간 관계상. 어쨌거나 TR-3B는 소설이 아니다. 그리고 1980년대 중반부터 꾸준히 개발되어 온 것이고, 그 핵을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UFO, 그러니까 외계에서 왔다고 누가 그랬나요? Unidentified. 그게 뭔지 밝혀지지 않은 것일 뿐이죠. 그래서 아마 이런 것이 아니었을까라고 예측을 해보고, 물론 외계에서 온 뭐 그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뭐 그 UFO에 탑승해본 건 아니라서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유영하는, 그 공중을 유영하는 무언가, 그거는 TR-3B 또는 그거와 유사한 그런 aircraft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쭉 보시고요. 특허도 있어요. Triangular Spacecraft라고 US 2006 014 5019A1 이런 뭐 특허가 2004년에 파일 돼가지고 2006년에 등록이 된 특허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생겨서 뭐 어쩌고저쩌고 자세히 보기에는 뭐 기술적인 내용이라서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특허도 있다는 얘기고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생긴 건지.
Officially는 존재하지 않는 것인데 뭐 nuclear 에너지를 이용해서 anti-gravity, 이 주변에 어떤 anti-gravity field를 형성할 수 있는 뭐 플라즈마를 생성해낸다는 거죠. 이 핵 에너지를 이용해서. 정말 어려운 얘기인데요. 이렇게 공중에 그냥 떠 있을 수 있다는 얘기고, 그래서 15년간 전혀 중력의 어떤 힘을 안 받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주인이 우주선에서 그냥 떠 있을 수 있죠. 15년간. 그 얘기입니다. 예. 그러한 것들, 무중력 상태를 어떻게 만들어내느냐에 대한 기술은 저도 모르지만 제가 얼핏 그 도면을 본 적이 한 번 있는데, 그 중력 반대 방향으로 힘을 항상 보내게 하는 그 원자력 힘을 이렇게 생성을 해내는 그런 도면이었습니다. 제가 옛날에 찾았는데 지금은 못 찾아서 보여드리지는 않는데 그런 것입니다. 일단 2013년에 나온, 좀 음악 소리가 좀 컸는데, 그런 11월, 이건 꽤 됐습니다. 거의 이제 한 10년 가까이 돼 가고 있는데 그런 촬영이었고요. 그래서 요거는 뭐 TR3B, B가 이제 블랙의 약자였나 봅니다. 그런 것을 누가 촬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발표한 것이 바로 military.com이라는 꽤 뭐 이름이 거창한 그런 웹사이트네요. 그래서 Anti-Gravity Spacecraft인데 핵의 그런 힘을 이용하여 어떤 필드를 만드는 그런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쉽게 인터넷에서 찾을 수 있어요. 제가 몇 개 찾은 것만 오늘 보여드리는 겁니다. 문서도 있습니다. Classified Anti-Gravity Aerospacecraft. 뭐 보안 서류였나 봐요. 근데 지금은 뭐 저도 이렇게 볼 수 있으니 뭐 다 공개가 된 것 같은데, 리차드 보일런이라는 사람이 만든 리포트 같아요. 그래서 Back Engineered Extraterrestrial Technology. 그리고 그걸 military use를 했다. 즉 뭐냐면요, 이런 기술이 그 얼핏 그 라나 샘, 이분은 테슬라, 옛날에 그 과학자, 그 에디슨보다 훨씬 위대했던 테슬라인데 이제 그 글로벌 세력하고 친하지 않아서 에디슨은 약간 하수인이었고, 그래서 에디슨만 뭐 위인으로 돼 있고, 테슬라는 쪽박을 차서 별로 이렇게 그 엄청난, 사실은 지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였는데 또 우리가 깜짝 놀랄 만한 것들을 많이 발명했는데 우리는 모르고 있는 그런 사람이 개발했다, 뭐 이런 얘기도 얼핏 들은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어쨌거나 이 리포트에서는 그게 아니고 외계에서 온 테크놀로지를 우리가 그 reverse engineering 그러잖아요. 뭐 자동차 하나 나오면은 다 뜯어보면서 그거 하나하나 어떻게 만들었구나 파악하는 거. 그 다음에 뭐 무슨 핸드폰 나와도 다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그 기술을 파악하는 거를 reverse engineering이라 그러는데 비슷한 말이에요. Back engineering. 그래서 이 군사 목적으로다가 외계에서 온 테크놀로지를 그렇게 다시 뜯어서 만든 것이 그런 anti-gravity air spacecraft고 이건 미국에서 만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여기서 외계의 존재를 인정하고 있고요. 그 51 구역 아시죠? 네바다에 그 사람들 절대 근접 못하도록 주변에 경계를 삼엄하게 하는데 멀리서 이렇게 그런 거 좀 관찰한 것 같다. 뭐 약간 UFO 같은 거 좀 본 것 같다라는 증언이 많잖아요. 거기서 그런 것들을 개발한 것 같고 그때 이제 외계인인지 어떤 외계 기술인지 어떻게 빼냈는지 그것을 거기에 적용한 그런 구역이 바로 51 구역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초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저널이군요. 예, World Affairs란 저널이군요. 예, 저널이었습니다. <laughs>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멋있는 그림이 여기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Area 51, 여기에는 군사작전 지역으로 통제가 되어 있는 곳인데, 여기서 바로 anti-gravity 이거 plane이 TR-3B, 이 B가 black의 B가 아니고 따로 B가 붙는군요. TR-3B Black Manta, 검은 뭐 이거 가오리인가요? 뭐 그런 거죠. 예, 가오리 같이 생겼나 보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진짜 가오리 같이 생겼네요. 세모같이. 옛날 기록 화면도 좀 나오고, 뭐 옛날 그때 이거 뭐야 막 이랬었는데 속도가 어떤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공중에 유영하는 듯한 그런 거랑 비슷하다, UFO랑 비슷하다 이런 거는 알겠는데 이 속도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이 꽤 빠른가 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세모 비슷한데 요거 아까 특허에 나왔던 그림이랑 비슷한데 발광하면서 어떤 발광체를 목격했다. 그리고 시꺼먼 걸 목격했다. 이런데 이게 사실은 뭐 예, 미국 실제로는 미국에서 개발한 이거는 그냥 상상도네요. 상상 영상이네요. 막 이렇게 공격을 했는데 얘는 멀쩡하다. 멀쩡한 게 아니고 아예 그냥 거의 한 발도 안 맞고 있는 거 아닌가요 지금? 이게 필드, 이런 필드를 이렇게 만드는 것이다. 이 anti-gravity field를 만드는 것이겠죠? 아무튼 제가 뭐 잘 모르지만 quantum field theory와 또 뭐 hyper frequency gyrational, vibrational 이런 뭐 엄청난 기술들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모르니까 제가 뭐라고 말을 할 수는 없고요. 뭐 좋은 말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Lamb shift. 그래서 여기 도면이 나오잖아요. 뭐 이렇게 뭔가 하여튼 그 nuclear power를 이용해서 그런 중력 반대 방향으로 뭘 이렇게 힘을 계속 발휘할 수 있는 뭔가를 한다는, 예, 여기 요거 도면 이런 거 있잖아요. Craft using an inertial mass reduction. 그러니까 mass reduction이라는 게 그 mass가 있으면 중력을 느끼잖아요. 근데 mass가 없으면 중력을 못 느끼잖아요. 깃털은 잘 못 느끼잖아요. 그런 특허가 또 따로 있네요. 어쨌건 간에 여기 이 링크 다 달아드릴 테니까 그 UFO 같은 것들이 허황된 게 아니고 TR-3B 비행기일 수도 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많이 목격한 것일 수도 있다. 속도도 꽤 빠른 것 같습니다. 속도에 대한 얘기는 제가 잘 못 찾았는데, 그리고 이게 인간 스스로 첨단 과학이 다 개발한 건 아니고 베껴서 만든 것이다 라는 그런 리포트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여러분들이 당연히 아셔야겠죠. 그래서 저는 알려드릴 뿐입니다. 예, 이거 제가 본 적 없습니다. 하지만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제가 자주 얘기하는 얘기는 아니지만 구두로는 구독 있잖아요. Subscribe 눌러주시고 엄지 척 그것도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더 많은 사람들이 좋은 정보 공유하죠. 혼자만 알고 그냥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지는 겁니다. 우리가 이기려면은 많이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